네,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박라고 합니다. 제가 원래 지방 사람인데 그래서 광주에서 계속 토박이로 살다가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코인이 항상 한창 뉴스에 많이 뜨고 되게 황금기였던 것 같아요. 지금 되돌아봐도 비트코인 황금기였는데 그때도 사실 저는 주식이나 이제 코인 이런 투자 쪽을 너무 하지 않다가 빗썸을 하는 지인이 코인을 한번 해봐라 라고 추천을 해줬는데 한 오만 원, 십만 원 해볼까 하다가 회사 월급이 이렇게 세지가 않으니까 오만 원, 십만 원도 너무 아까워가지고 안 하다가 맨 처음에 뭘 사야 될지 모르니까 막 보는데 너무 많잖아요, 코인이. 그래서 보다가 라는 코인 이름이 이뻐서 그걸 사서 수익률 한 백 퍼센트 먹고 그때부터 이제 계속 단타를 해서 투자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회사에서 이제 총무를 하고 있었어요. 제가 스물다섯 살 때 정직원이 됐었어요. 어떻게든 같이 병행해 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퇴사하고 투자를 계속 하게 됐습니다. 그때는 사실 지금보다 더 어렸어서 그런지 한번 해보자. 지금도 똑같은 마음인데 내 운이 언제까지 따라줄까? 언제까지 따라줄까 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 원래 루틴은 빗썸 자정 열두 시? 회원가입이 되어 있진 않는데 아홉 시에 경주마를 달리니까 <laughs> 제 핸드폰 보면 알람이 진짜 많아요. 알람을 매일매일 켜놓고 그냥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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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해요. 어딜 가든. 그냥 자고 일어나면 확인하고 자기 전에 확인하고 아무래도 잘 안 나가다 보니까 집에 있는 내내 계속 확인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저는 이십사 시간인 것 같아요. 모니터링 하는 거는. 저는 비트코인이 누구의 영향을 끼친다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또 막 미국 누구의 한마디에 막 또 흔들렸다 흔들렸다 하니까 그런 것도 확인해야 되니까 또 새벽에 못 자고, 그리고 급등이 아침에 있고 밤에 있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. 완전 랜덤이니까 그거 확인하느라 잠을 거의 쪽잠으로 자는 것 같아요. 천십만 원 맞춰놓고 수익률 이백오십사 퍼센트 먹었어요. 사실 제가 초반에 살짝 좀 마음 멘탈이 되게 흔들렸던 게 급등을 했을 때 제가 그때 잠깐 졸았어요. 근데 삼 위였거든요. 완전 초반이니까 그때 삼 위였는데 그래 느긋느긋하게 해보자. 뭐 육 회 때도 잘했는데 이번에도 열심히 하면 되겠지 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천등까지 밀려있는 거예요. 근데 급등이 너무 거의 이백 퍼센트 됐었으니까 너무 셌어가지고 어, 이만한 급등이 이 주 안에 또 나올까? 포기해야 되나? 포기할까? 포기해야 되나 하다가 이제 또 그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거의 잠을 안 잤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순위권 분들이 보이잖아요. 수익률이 다 가지셨더라고요. 저 빼고. 그래서 아, 아, 이러다가 이제 밑에 좀 걸어놨었어요. 저는 항상 하락에 거는 사람이어서. 근데 그게 너무 운이 좋게 하락에 딱 체결이 되고 그분들이 매도를 안 하셨더라고요. 고점에서. 그래서 그분들이 떨어지는 순간 제가 체결되고 제가 다시 반등으로 올라갔을 때 그때 다시 순위권 복귀해서 계속 했어요. 사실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저는 이번 대회에서는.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그리고 이제 순위권 분들이 열심히 따라오셔서 저도 잠을 못 자고 계속 했는데 웬만한 잡급등을 다 걸어놓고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근데 너무 운이 좋게 그 급등이 다 걸려가지고 이 등분이랑 편차가 백 퍼센트 이상 차이 났을 때 그때부터는 이제 저 기도했죠. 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안 나와야 내가 <laughs> 일 등 할 수 있을 텐데 하면서 계속 모니터링 하다가 그래도 좀 뭔가 불안한 거예요. 혹시 진짜 한 치 앞을 모르는 걸 알기 때문에. 그래서 계속 백 퍼센트 차이가 나도 안 멈추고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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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드 굴리면서 계속 계속 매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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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가 일 등 하게 된 것 같아요. 한 사, 오 일 전부터는 이제 차이가 격차가 좀 났으니까 할 수 있겠다 했는데 이 등, 삼 등 분이 포기하신 것 같아서 그때부터 조금 마음을 놨던 것 같아요. 대회를 하면서 동생이랑 오사카를 가는 일정이 있었어요. 친한 동생이랑 가는 여행인데 저녁에도 잠도 못 자고 제대로 못 놀고 동생한테 조금 미안했는데 <laughs> 제 동생한테 너무 예민하니까 막 유니버설 가고 막 했는데도 계속 제가 핸드폰만 했거든요. 다 타 거래소를 안 해봐서 모르긴 하는데 저 진짜 운이라 생각해가지고 저 사실 지인들한테 코인 추천 하나도 안 하거든요. 알려달라 해도 그냥 내 운이지 알려줄 수 있는 게 정말 없다. 그리고 설령 알려줄 수 있었으면 제 가족한테 <laughs> 알려줬겠지. 그렇잖아요. 가족이랑 같이 했겠지. 제 가족이 여덟 명인데 코인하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. 식구가 진짜 많아가지고 대가족이어가지고. 근데 저희 뭐 언니나 오빠나 동생 아무도 코인도 주식도 하는 사람이 없거든요. 단타다 보니까 이제 급등하는 것들이 있을 때 욕심을 부리지 말자라는 이 모토가 항상 있어요. 이제 매수를 하고 나서 저는 십 퍼센트대부터 분할 매도를 다 하거든요. 사실 후회, 후회할 때도 있고 후회하지 않을 때도 있는데 분할 매도를, 매도를 다 하고 나서 더 치고 올라갈 때가 있어요. 내가 이십, 한 이십 퍼센트 먹고 올라갔는데 정말 팔십 퍼센트 더 올라가고 이럴 때가 정말 많은데 그럼 또 저는 그게 또 제 돈이 아니라 생각을 해요. 그냥 내가 매도한 이 돈이 내 돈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래야 뭔가 딱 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십만 원 이후에 거래소에 입금을 한 적이 없어요. 출금만 했어요. 그래서 정말 많이 <laughs> 벌었습니다. 이게 공개할, 공개할 순 없지만 정말 <laughs> 많이 벌었는데 지금 생각해서 후회하는 거는 아, 내가 왜 그때 십만 원으로 했지 이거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잃, 잃었을 때 남 탓을 하고 싶어 하지 않고 그냥 잃으면 또 내 탓이잖아요. 내가 거래해서 잃은 거니까. 그래서 정보 없이 그냥, 그냥 혼자 빗썸만 하고 있습니다. 투자대회 일 등이라는 게 사실 상금보다는 많은 사람들 속에서 내가 일 등을 했다는 그런 명예 같은 타이틀이 얻고 싶어서 진짜 육 회 때도 그게 너무 얻고 싶어서 열심히 했고 칠 회 때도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 연, 이 연승 하니까 되게 행복합니다. <laughs> 기분이 진짜 좋아요. 내가 이 업에서는 그래도 잘하고 있구나, 내가 잘해온 게 맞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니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육 회 때도 그렇고 칠 회 때도 이 등, 삼 등 하면 기분이 안 좋으니까 무조건 일 등을 해보자, 할 수 있다, 이런 좀 자신감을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. 열심히 하면 되겠지. 남들 잘 때 좀 안 자고 남들 쉴 때 안 쉬고 하나하나 이제 사소한 급등부터 이제 다 먹으면 내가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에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로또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식구가 많다 보니까, 그리고 부모님도 좀 편찮으셨고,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알바를 진짜 많이 했어요. 평일에는 햄버거 가게 알바하고 주말에는 이제 다섯 시에 나가서 웨딩홀 알바하고. 근데 그렇게 알바를 해도 지금은 최저시급이 센데 그때는 사천 원? 진짜 저 미성년자라고 돈 안 주는 데는 막 삼천팔백 원 주고 전단지 돌렸을 때는 장당 십 원을 줬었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거를 천팔백칠십팔 장을 돌렸었어요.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을 벌어야 된다, 내 용돈을 내가 마련해야 하는 생각에 정말 그걸 한 장도 안 버리고 다 돌렸었는데 그때 그렇게 해서 받은 게 삼만 원이었었어요. 이틀 내내 여섯 시간씩 돌렸거든요. 혼자 돌려야 되니까. 학교 다니면서도 알바하고 어른이 돼서까지도 주말 평일 계속 알바하면서 되게 많이, 정말 많이 배고프게 살았어요. 하루 세끼 먹는 게 정말 힘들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, 그때 되게 말랐었는데 그때 말랐던 건 좀 못 먹어서 말랐었거든요. 왜냐면 일을 아무리 해도 한 달 주말이랑 평일 다 알바해도 한 달에 이백만 원 벌었고 생활비 나가고 막둥이가 제 친동생이 되게 좀 어려가지고 막둥이도 챙기고 하면서 매일매일이 좀 배고팠단 말이에요, 저는 항상. 근데 그러다가 코인이라는 걸 알게 돼서 맨 처음 로그인하고 거래를 하면서, 물론 제 운이라고 생각을 해요, 항상. 내 노력도 있겠지만, 근데 저는 제 그런 운들이 제가 어찌됐건 많이 노력을 하면서 살아왔다는 걸 아니까, 그래서 뭔가 그에 대한 보상? 이자 로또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 목표는 사실 크게 없는 것 같아요. 인생의 목표가 크게 없었던 게 그냥 하루 세끼 먹으면 너무 감사한 삶일 것 같아서 그냥 배달을 시켜 먹고 싶을 때, 제가 탕후루를 되게 좋아하는데 탕후루가 비싸잖아요. 그래서 탕후루를 먹고 싶을 때 내가 걱정 없이 배달을 시킬 수 있고, 치킨이 먹고 싶을 때 뭐 삼만 원 걱정 안 하고 배달을 시켜 먹을 수 있는 거. 저는 그 모든 그 사소한 것들이 남들한테는 당연한 삶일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그게 당연한 게 아니었어서 그 사소한 것부터 감사한 마음이 너무 크다 보니까 큰 목표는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비트코인은 절대 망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. 절대로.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? 몇 년 전에 비트코인이 엄청 막 떨어져서 망한다 망한다 했을 때도 저는 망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고 지금도 여전히 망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회사를 퇴사했던 이유이기도 한 것 같아요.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그 확신이 그냥 있는 것 같아요.